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잉글랜드 1부 9위 무승패패무입니다. 명과 암이 모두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매치에서는 3-2-5로 빌드업 체계를 짜면서 공격적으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수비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입니다. 특히 상대가 역습을 하는 상황에서 양측면 윙어들의 수비 가담이 너무 좋지 못했던 것이 뼈아팠습니다. 이 때문에 자신들이 주도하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0대2로 끌려다니는 원인이 된 것으로 볼 수도 있을 듯합니다. 토트넘 잉글랜드 1부 5위 승무승패패입니다. 토트넘도 플랜 B의 부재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특히 마냥 라인을 올리는 플레이가 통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첼시전에서도 두 명이 퇴장당한 상황에서 라인을 극단적으로 올렸다가 1대4로 대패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낭만이 있는 전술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전술적으로 완패하는 상황에서도 경기 내용을 바꾸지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플랜 A 고집과 선수들의 수비 능력 부족이 두 팀에게는 상당한 아킬레스건입니다. 토트넘뿐만 아니라 어느 팀도 첼시 홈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해야 하겠지만 그래도 난전 상황에서는 늘 변수가 많을 것으로 봐야 옳을 것입니다. 오버 3.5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AS로마와 레버쿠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S로마 이탈리아 1부 5위 승승패 승무입니다. 로마가 레버쿠젠보다는 확실히 불리한 상황입니다. 특히 리그에서는 로마가 UCL 경쟁이 끝나지 않았고 주말에서는 유벤투스와의 일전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디발라, 펠레그리니 등 주력 선수들을 대거 차출한 상황입니다. 특히 데로시 감독이 보여주는 플레이가 중앙에서의 공소유와 압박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전들에게 휴식을 주기 어려운 상황이 썩 달갑지는 않습니다. 레버쿠젠 독일 1부 1위 승승무무무입니다. 레버쿠젠의 경우는 지난 경기에서 자카, 비르츠, 보니페이스 등 주력 선수들에게 휴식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리그 안에서도 기동성과 압박에서 가장 좋은 팀이라는 평가를 듣는 편인데 이 양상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뒷심으로 라스트미닛에 골을 넣어 승점을 가져오는 등 지지 않는 저력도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일단 리그에서도 우승을 확정지은 레버쿠젠이 로마보다는 운영이 유연하고 여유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마가 압박 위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주전들에게 휴식을 리그에서 주기 어렵다는 점이 상당한 부담이 될 것입니다. 특히 레버쿠젠이 리그 안에서도 압박과 기동성, 에너지 레벨에서는 탑레벨 수준이기도 합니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마르세유와 아탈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세유 프랑스 1부 8위 패승무무승입니다. 홈에서는 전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벤피카와의 매치에서도 결국 홈에서 역전을 시킨 것으로 볼 수 있었고 올 시즌 PSG를 제외하면 마르세유를 리그 홈에서 격파한 전력은 없습니다. 물론 니스, 릴, 모나코 등 강한 전력과 중앙에서의 힘을 가지고 있는 팀을 상대로는 비기는 등 은근히 강호들에게 고전하는 면모가 없지는 않습니다. 아탈란타 이탈리아 1부 6위 무패승승승입니다. 아탈란타도 안필드에서 스카마카의 활약으로 리버풀을 격파하는 사고를 치기도 했습니다. 물론 전반적으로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약한 편입니다. 특히 중앙에서의 힘에서 밀리는 상황이 잦아 아탈란타가 측면을 돌파하는 것 이외의 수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잦습니다. 올 시즌 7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 원정에서는 승리를 하나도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마르세유가 홈에서 강해 전반적으로 근소 우위라고 볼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탈란타가 이제는 원정에서 리버풀을 격파한 저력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마르세유도 홈에서 중원이 강한 팀을 상대로 무승부에 그치는 등 고전한 면모가 없지는 않습니다. 오버 2.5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아스톤빌라와 올림피아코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톤빌라 잉글랜드 1부 4위 승승패승무입니다. 올림피아코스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와도 기본적인 대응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에메리 감독이 보여주는 맞춤 전술이 상당히 좋다는 것입니다. 지난 매치에서는 첼시를 상대로 측면 역습으로 두 골을 기록하기도 했고 본머스 전에서는 상대의 강한 전방 압박에 유려한 패스 플레이로 이어간 것이 승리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에메리 감독의 유연한 전술이 UEL 토너먼트의 강자로 자리매김하게 된 계기가 된 셈입니다. 올림피아코스 그리스 1부 4위 승패승무승입니다. 전반적으로 리그에서 보여주는 top dog 운영을 UECL에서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페네르바체를 상대로는 역습에서의 효율을 살린 것이 4강 진출의 계기가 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강호들을 상대로는 결과가 좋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편입니다. UEL에서도 웨스트햄이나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 1승 3패로 부진한 모습이었고 1승도 초반 3대2로 겨우 승리를 가져온 것이기도 했습니다. 맞춤 전술에 능한 에메리 감독이 올림피아코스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와도 대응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림피아코스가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자신들의 top dog 운영을 잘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UEL에서 UECL로 강등된 것도 그 이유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스톤빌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피오렌티나와 클럽 브뤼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1부 8위 무무승 패승입니다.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잡은 상황에서 측면이 살면 매우 뚜렷한 득점력을 선보이는 편입니다. 때문에 늘 로테이션을 적극적으로 돌리면서 중앙에서의 에너지 레벨을 충족시키려고 하는 편입니다. 물론 상대가 강한 압박을 중원에서 시도하는 상황이나 박스 안에서의 슈팅이라는 약점이 없지는 않은 팀입니다. 그래도 에너지 레벨에서의 문제가 크지 않은 팀이라는 것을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클럽 브뤼헤 벨기에 1부 1위 승승승승승입니다. UECL에서 실점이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후반에 허용한 실점이 대다수라서 토너먼트에서의 뒷심을 100% 보장하기는 어려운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마 공격으로 전반전부터 골을 기록하는 것으로 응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나 피오렌티나 상대로 중앙에서의 주도권을 가져오는 상황을 쉽게 만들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일단 체급으로 상대와의 중앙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는 상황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팀입니다. 클럽 브뤼헤가 실점이 적은 팀이라고는 하나 후반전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상황에 수비력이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피오렌티나는 늘 로테이션을 적극적으로 돌리면서 팀의 에너지 레벨을 충족시키는 편입니다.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